안녕하세요, 뚱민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빡종하는 타워에서 유튜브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 음성 기능을 발견하고 제가 지금 사용 중입니다. 이 음성 기능은 캡컷에서 하고요. 더빙은 지금 남자 한국 목소리로 하고 있습니다. 재미있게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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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주세요의 기능을 발견한 이유는 제가 옛날부터 옛날부터 알아왔기 때문입니다. 알아와기보다는 그냥 발견했지요. 그래서 이걸 지금 하고 있는데 약간 너무 재밌어요. 음성이어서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냥 봐주세요. 잘 안 된 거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음성 발견한 이유는 어제부터 발견했고요. 그래서 지금 시험 삼아 하고 있는데 와 그냥 빡종 타면서 하고 있어요. 예, 재미있게 봐주세요. 잘 봐주세요.